코인베이스 CEO 법적 기반 있는 모든 코인 상장하겠다. 미국 최대 가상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가 공격적으로 거래 코인 종류를 확대하고 있다. 잡코인 상장 폐지에 나선 한국 거래소들의 행보와도 상반된 모습이다. 코인베이스가 다양한 코인 상장을 자제했던 입장을 바꾸면서 향후 코인 생태계에도 영향이 예상된다. 가상화폐 매체 디크립트는 코인베이스가 올해 들어 스물아홉 개의 신규 코인을 상장했다고 보도했다. 디크립트는 코인베이스의 상장 코인 확대 추세가 기록적이라고 보도했다. 코인베이스는 다양한 알트코인을 상장하는 데 조심스럽게 접근했던 거래소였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지지한 도지코인 거래도 최근 시작했다. 그런데 도지코인을 흉내 낸 시바이누는 이달 들어 거래를 시작했다. 코인베이스는 지난해 스물한 개의 신규 코인을 상장한 데 이어 올해 상반기에만 스물아홉 개의 신규 코인 거래를 시작했다. 이는 과거 코인베이스의 상반기에 신규 상장 규모 중 최대다. 코인베이스는 증시 상장을 계기로 기존 입장을 수정한 것으로 추정된다. 보다 적극적인 외형 확대 전략을 편 셈이다. 코인베이스 씨이오는 트위터를 통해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 세상의 모든 코인 상장을 적극 지원한다고 했다.